안녕하세요 여러분, 마라스탁입니다. 오늘은 좀 잘 알려진 중국 주식 귀주모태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귀주모태는 중국의 대표적인 내수주로 잘 알려져 있고, 중국인들의 이제 1인당 가처분 소득이 증가를 하면서 특히나 각광을 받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일부 증권사에서는 1000위안이 넘을 정도로 목표가를 제시를 하면서 올해 초부터 주가가 꾸준히 상승을 했습니다. 귀주모태는 워낙 유명한 종목인데 그만큼 비하인드 스토리도 많기 때문에 오늘은 그 비하인드 스토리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부패입니다. 이 부패 이야기를 하려면 지난해 5월 6일로 이제 거슬러 올라가야 되는데요. 여러분, 지난해 5월 6일에 밤 11시에 귀주모태가 갑작스럽게 회의를 소집을 합니다. 밤 11시에 회의를 중국 회사가 소집한다는 건 굉장히 흔하지 않은 일인데요. 이때 모여서 한 일이 뭐냐? 당시 이사장이었던 위엔런구어를 해임을 시킵니다. 이 위엔런구어는 마오타이의 정말 전설적인 인물인데요. 1975년에 마오타이 주류 공장에 입사를 해서 동밍주 회장처럼 정말 밑바닥 사원부터 시작을 해서 2000년에 귀주모태 이사장으로 등극을 하고, 2000년까지만 해도 오량액보다 마오타이 매출액이 사실 더 낮았어요. 이 위엔런구어가 취임을 한 이후에 브랜드 가치 그리고 전체 판매 체제 개혁 등을 통해서 현재는 귀주모태가 우량에 대비해서 엄청난 차이로 시가총액뿐만 아니라 매출액 순위 그리고 전체 수익성도 훨씬 더 뛰어넘는 기업이 됐습니다. 이런 사람을 밤 11시에 갑작스럽게 해임을 시킨다는 건 정말 좀 너무하다 싶을 정도인데요. 이후인 올해 5월 같은 경우에는 전문적으로 중국 현지의 조사를 받고 있고요. 이틀 뒤인 5월 24일에는 밑에 있는 전자상무 유한공사 이사장도 동시에 구속이 된 상황입니다. 둘 다 이유는 한 가지였는데요. 바로 딜러상을 둘러싼 부패 문제입니다. 중국은 워낙 넓기 때문에 이 중국 브랜드들이 어떻게 유통 채널을 확보하는지가 정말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입니다. 보통 직영점, 가맹점이 있는데 귀주모태가 일일이 직영점을 설치를 하기보다는 각 지역에서 어느 정도 수준을 맞춘 사람들에게 가맹점, 일명 딜러 라이센스를 주고요. 이 딜러들은 물량을 가지고 직접 판매를 하게 됩니다. 중국에는 귀주모태 재테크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귀주모태의 대표적인 주류 페이티앤 마오타이 같은 경우에는 매년 가격이 꾸준히 상승을 하고요. 매년 생산량이 굉장히 제한적이라는 점에서 희소성이 높은 주류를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딜러들이 이제 우려를 하는 거는 이게 판매가 될지 안 될지가 아니라 물량을 어느 정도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가 더 관건인데요. 이 물량을 지급하는 것, 그리고 딜러 자격을 취득하는 것 관련해서 여러 가지 뒷돈이나 여자 관계 이런 문제가 오고 가면서 이 두 명 이사장 모두 해임을 당했습니다. 이 사건이 불거지고 나서 귀주모태가 대대적으로 딜러들을 이제 정리를 하기 시작하는데요. 지난해까지만 하더라도 전체 귀주모태 딜러상 수가 3,300개였지만 지난해 하반기에 약 430개, 그리고 올해는 530개를 처분을 하면서 약 1,000여 개 딜러상이 자격이 폐쇄가 됐습니다. 네, 그리고 바이주 기업들은 통상 딜러들이 먼저 현금을 지급을 하고 이후에 물량을 받기 때문에 선수금이 앞으로의 이익을 추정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지표인데요. 지난해 3분기 전체 마오타이의 매출액 중에서 선수금 비중도 크게 둔화가 됐습니다. 마오타이는 계속해서 딜러들을 둘러싼 부패 문제가 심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축소를 하고 직영점 판매 비중을 높이겠다는 전략을 펼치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이 시장에서도 좋게 반응을 얻으면서 주가도 동시에 상승을 했습니다. 바로 이 일이 있기 전까지는요. 5월 5일에 귀주모태가 한 가지 중대 발표를 합니다. 바로 판매회사를 설립하겠다는 겁니다. 이게 왜 나쁘냐 하실 텐데, 이 판매회사를 귀주모태 밑이 아니라 귀주모태 그룹사 밑에 설립을 하는 겁니다. 즉 귀주모태와는 1도 이제 지분 관계가 형성이 되어 있지 않은 상황인데요. 쉽게 말씀을 드리면, 제가 이제 1년에 이 립스틱을 100개를 생산을 하고 판매를 합니다. 근데 어느 날 제 엄마가 오셔가지고 이 립스틱의 40개를 동생한테 나눠줘 라고 하신 거예요. 그러면 동생이 이 립스틱을 가지고 200만 원을 벌든 300만 원을 벌든 저는 동생한테 이제 돈을 요구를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 동생은 한마디로 이제 땡 잡은 거죠. 이 상황이 그대로 마오타이에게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마오타이가 매년 누룩과 수수를 밟고 발효를 시키고 거쳐서 술을 만들어냈는데, 이거를 판매 채널에 판매만 하면 되는데 어느 날 그룹사 밑에 있는 판매회사가 와서 이 중에 일부 나한테 물량 줘. 근데 내가 판매를 얼마 하든 너는 못 가져가 라고 선언을 하게 된 거죠. 상하이 증권거래소는 이 판매회사를 왜 설립을 하는지, 그리고 그룹사 간에 어떠한 협의가 있었는지를 해명을 요구한 상황입니다. 여기서 약간 눈치를 채셨을 텐데요. 이 모든 게 바로 귀주성 정부의 뒷돈 채우기가 아니냐라는 분석이 있습니다. 귀주모태의 지분 구조를 보시면 귀주모태 그룹사가 귀주모태 유한공사의 61.9%의 지분을 보유를 하고 있고요. 귀주모태 그룹사는 귀주성 국유자산관리위원회, 즉 귀주성 지방정부 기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귀주성 들어보신 적 있나요? 지방에 있는 작은 성이기 때문에 이렇다 할 산업이 없고 대부분 술을 만드는 이제 산업으로 유명합니다. 이런 성에서 아무래도 의지할 수 있는 거는 그나마 정말 잘 나가는 이 귀주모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된 상황에서 그룹사 밑에다 직접 판매사를 설립을 하게 되면 훨씬 더 많은 이윤을 직접적으로 챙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판매회사를 설립을 한 거고, 지난해부터 딜러들을 축소를 하면서 딜러 물량을 줄였던 것도 나중에는 결국에 이 판매회사한테 물량을 넘겨주려는 밑밥 깔기가 아니었냐라는 분석이 나오면서 귀주모태가 판매회사 설립을 발표한 그 주에만 주가가 11.8% 하락을 했습니다. 물론 지지난주 귀주모태는 이 판매회사한테는 매년 3,500톤만 물량을 줄 거고 우리는 주주들의 이익을 위해서 계속 노력을 할 거다라고 밝혔고요. 약간 입막음식인지는 모르겠지만 역대 최대 배당액 182억 위안을 지급을 하면서 주주총회는 그럭저럭 잘 마무리됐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상하이 증권거래소에 구체적인 판매회사 설립 목적을 회신하지 않은 상황이고요. 또 하나 이 판매회사 설립이 문제가 되는 거는 도매가 인상이 꺾일 수 있다는 게 가장 또 큰 문제입니다. 여러분, 귀주모태 재테크가 가능할 수 있었던 거는 물론 양도 양이겠지만 매년 꾸준히 귀주모태가 판매가를 인상을 해왔기 때문인데요. 판매회사가 있으면 판매회사는 아무래도 도매가를 낮춰서 최대한 이윤을 높이는 게 목적이겠죠. 즉 이전처럼 판매가를 인상하기 위해서는 이 판매회사의 어느 정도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과거와 같은 판매가 인상이 순조롭게 진행이 될 수 있을지 이 부분도 시장에서 많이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귀주모태는 정말 좋은 회사고 현금 흐름도 우수하고 나머지 바이주 그룹 대비해서 모든 수익성 지표나 현금 흐름 지표나 그리고 희소성, 안정성 모두 다 높은 기업입니다. 그리고 지난해 워낙 딜러들을 많이 쳐냈기 때문에 순이익 증가율도 둔화가 됐지만 올해는 가격이 계속해서 인상을 하고 있고 가격이 높아도 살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특히나 중국 중추절, 즉 추석이 오면 이 페이테인 마오타이의 가격이 현지에서는 한 2,800위안, 우리나라 돈으로 50만 원 넘게까지도 상승할 것으로 현지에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과연 이 귀주모태라는 엄청난 회사가 이윤을 귀주성 정부 그리고 주주들 그리고 회사 간에 어떻게 배분을 잘 할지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 이슈고요. 이 부패 관련 문제 그리고 이익 분배 문제에 관련해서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될지를 꾸준히 모니터링 하실 것을 권유를 드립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귀주모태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봐요. 再见!